나여도.
왜?
응, 엄마 때가예.
아빠 도와줄게?
네.
아씨, 나 아빠도 안 빠진다. 하나, 둘, 셋. 어휴.
에도 여기다 뒀어.
아유. 왔어?
어?
왔어?
왔다 왔다.
야, 잡았대. 야, 고기 잡았대.
야, 이거 낚싯대 휘는 거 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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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야, 찍지 말고 빨리 와. 아우.
빨리 빨리.
아우. 아우.
야시야, 우와! 우와! 우와!
정말 힘이 너무 세갖고.
이거랑 이거랑 좀 해서
아, 맛있겠다 이거, 그지?
계속 이은이한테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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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.
야, 너 이거 발 이거 하지 말고.
야, 서 하나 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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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? <laughs> 너네 번 얘기였겠지? 아유, 붙어.
깽깽깽.
뭔데?
뭐라는 거야?
달라붙어.
근데 원래 불꽃놀이 이거 아니잖아.
<laughs> 재밌지? 아빠랑 차이 자니까 너무 좋지? 그치? 네, 우리 재밌게 놀자 또.
네.
아빠 뽀뽀. <laughs> 자, 아빠 일하고 있을게.
네. 아빠 아니에요.
아빠도 사랑해. 네, 무슨 꿈 꿨어? 응? 아빠 꿈 꿨어? 아빠랑 무슨 뭐 하는 꿈 꿨어? 눈 뜨고 일어났는데 바다야.
이나 장봉도 빠빠이 해줘. 빠빠이. 엄마 안녕해. 잘 살아 여보. 우리 갈게. 사랑했어.
아, 엄마.
왜? 맛이 어떤가 맛이나 보자.
비행기. 비행기? 이제 손 조심.
얘기예요.
문 닫을 거예요.
얘기예요. 비행기. 비행기 어디 날아가요?
너 토속적이면서 존나 저기 도시인인 척 하지 마.
나 한 번도 놀린 적 하나 없는데요? 내가 언제 놀린 적이 있어?
너 아메리카노 같은 거 먹지 마.
이상한.
미숫가루 같은 거 먹지 마.
나 아메리카노도 엄청 좋아하는데?